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9월 25일 수요일 오후 3시 15분 지나가고 있죠. 자, 먼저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부터 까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9월 24일이죠. 바로 어제 단기 매집으로 들어갔던 요 아하 토큰 바로 당일날에 5시 50분에 8% 1차적으로 먼저 싹 먹고 1시간 정도 뒤에 13% 바로 두 번이나 연속적으로 먹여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계좌보다 훨씬 더 빠르게 굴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스노우볼이 굴러가고 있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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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지겠죠. 제 계좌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근거 있게 계속적으로 단기 투자에 집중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물론 크게 크게 먹는 구간도 있죠. 하지만 끊어가면서 먹어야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끊었을 때 투자금으로 또 다른 종목, 그래서 이만큼 또 남아있는 물량을 이렇게 끊어가면서 정리를 해야 최종 익절할 때 정말 큰 폭으로 먹으면서 동시에 이전에 익절했던 것들은 다른 종목으로 타면서 빠르게 종목을 굴려갈 수가 있어요. 자, 요런 것들 전부 다 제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에서 전부 다 뭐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매 요렇게 해서 빠르게 계좌가 불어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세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먼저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그럼 단기 종목은 뭐냐? 바로 자, 알파쿼크예요. 자, 알파쿼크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잡아드린 모든 코인들과 같이 현재 단기 급등 계속적으로 노려보기 좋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이전에 제가 요 종목 12%에 가까운 수익 요 구간에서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 그때랑 같은 요 매물대 계속적으로 적용해서 이전에 단기 수익 못 잡으신 분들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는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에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을 때 못 잡으신 분들 지금 막차 탑승하셔야만 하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왜냐? 잘 보시면 이 초록 색깔 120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위쪽으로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완벽하게 나와준 현재 시점입니다. 이전에는 매물대 아래쪽에 잡아서 1270원 매물대까지, 그러면서 요 저항 120일 저항까지 맞으면서 요 사이에서 우리가 발라먹는 매매를 했다면 지금은 요 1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1270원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돌파하면서 요 구간 지지에 안착을 현재 해준 상태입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지금 알파쿼크가 충분히 이 다음 매물대 그 위에 매물대까지도 갈 수밖에 없는 게 아래쪽 거래량들 보시면 굉장히 유의미한 양봉 매수 거래량들이 훨씬 더 지배적으로 쌓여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많이 매수하신 분들 절대 안 팔아요. 아직 아시겠죠? 중간중간에 개미 털기 할 때 세력들이 모았던 물량들 보시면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죠. 이 큰 하락들이 있어도. 그래서 전형적으로 가짜 하락만 존재했던 이 알파쿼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들까지 상승 연료로 우리가 작용을 하게 되면서 충분히 알파쿼크는 이 다음 매물대 1620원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지금의 가격대에서 보셔도 22%가 넘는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률입니다. 이런 거 계속 돌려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주요 매물대인 2,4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렇게 121선 돌파하고 주요 매물대 1270원도 현재 돌파한 상태고 양봉거래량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 잡았을 때 1620원 부근에서 한번 1차적으로 정리하고 일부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2,400원 부근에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야겠다. 요렇게 시나리오를 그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매일매일 꾸준한 익절 해나가고 있어요. 이러한 급등 코인들 타점은 전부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게 아닙니다. 24시간 365일 언제든 들어갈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돈 한 푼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꼭 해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알파쿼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